아, 여기 먹는 거 같아.
사과를 뭐라 그러더라? 사과?
진짜 오래 걸렸어.
그러니까 거의 한 삼십, 이십 분?
이십 분, 진짜 이십 분. 오, 예쁘다. 말라 보여. 저게 정상이야? 우리 체리 너무 뚱뚱한데? 야, 왜 그렇게 돌아서 가? 진짜 돌아서 가는 거 너무 웃겨. 음, 귀여워.
완전 동영상 찍어?
응.
저 프로 유튜버야 진짜.
저희는 밥과 띵동을 같이 먹습니다.
그나는
맥주. 그나는 맥주를 먹습니다.
그나는 맥주. 우리는 이거는 데미가 가져온 삼겹살? 삼겹살과 그나가 가져온 버섯, 데미네 김치, 쌈장, 윤서표 간장.
와우!
간장.
근데 맥주 먹을 거지?
이거는
두 번째 끼가 아닌 첫
아, 맞아, 우리 첫 끼, 첫 끼.
되게 늦었어, 첫 끼가.
현재 시간은 밤 열 시.
다들 왜 이래?
너무 매워.
근데 하나도 안 매워, 먹으면. 먹으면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그것도 이상하네.
아, 진짜 룸메들의 심정을 알겠다.
그러니까.
응, 내가 딱 그 보면 옷상에서 애들이 막 세 명 다 어 이러면서 먹어.
응, 완전 딱 좋아. 응.
짜잔. 이것은
아, 이렇게 이렇게 주자 그러면.
저는 토이스토리 포에 나온 이름이 뭐죠?
얘 이름 뭐더라?
토끼와 오리.
어...
아, 이게 나 아닌데. 나
악당 시스터즈고요. <laughs> 시스터즈 맞나? 브라더즈인가?
브라더즈.
어쨌든
이거는 주인공 우디.
우디.
우디 우디.
듀크 카부.
가부.
아,
그리고 여기 제시.
제시.
여기 어, 무서운 아저씨도 있어.
제시. 어, 대박. 근데 딸기 맛이야?
어,
나 버즈도 있어.
제 최애는 포키입니다.
아, 포키 있네.
뭐야, 포키 처음에 보고가 답답이었어.
잠 기다리세요.
응.
포키 너무 귀여워, 근데.
아, 진짜?
뭐야, 누구 포키야? 얘?
막간 나는 포피.
얘?
그리고 우디도 있어요.
근데 이거 맛, 맛 달라서 좋다.
아, 뭐야?
저희 집 열쇠고리.
귀여워.
어디서 샀어?
미쳤어.
포키입니다.
어디서 샀어요?
귀엽죠? 한국에서 갖고 온
어디서 샀어?
아, 진짜?
거예요.
와, 진짜 한국에서 안 들고 온 게 뭐야? 마일이가 준 건 줄 알았잖아.
귀엽죠?
어, 진짜 귀여워.
윤서 방에 들었어? 마일이가 준 줄 알았대.
마일이가 줬다고 이거?
마이너스.
이야.
이것은 디아에서 사온 레이즈 쓰리디 버글레스 꼬깔콘.
어, 맛있겠어.
오! 오!
냄새는 맡아주시죠.
에이에스엠알? A S.
진짜 여기.
꼬깔콘이야.
아, 진짜?
진짜? 순한 맛. 순한 맛? 응.
좋아, 좋아. 아, 감사.
음. 암짜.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잘 샀다.
음, 음.
음.
성공. 좋아, 좋아.
음, 음.
진짜 별로 안 짜다.
꼬깔콘이야.
맥주 안.